안녕하세요. 사통팔달 인문학의 박재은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흔치 않은 공동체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도서관입니다. 네? 도서관이라고요? 네, 공공도서관이 아닌 지역 주민의 후원으로 만들어진 사립도서관입니다. 2000년에 출발을 해서 2003년에 비영리 단체인 재단으로 되었습니다.
느티나무 도서관은 밀립도서관이면서 공공도서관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운영이 되느냐? 이렇게 개인들의 기부금이 주로 모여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1층과 2층에는 도서관에서 하는 도서를 대여하는 우리가 볼 수 있는 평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시립, 국립이 아닌 후원으로 만들어진 밀립도서관이라는 점이 크게 다르지만 하는 역할도 많이 다릅니다. 지구의 달을 맞이하여 plastic free market도 열고요. 집에서부터 걸어서 15분 거리에 내 있는 에코마을 만들기, 또 병뚜껑을 모아 다시 재활용품 만들어서 판매하기도 합니다.
이 느티나무 도서관 3층에 메이커스라고 하는 공간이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경제활동을 좀 할 수 있는 것을 지원하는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어서 여기서 시작을 할 거고요.
도서관의 마술의 힘은 3층에서 이루어집니다. 주민들이 경제활동에 진입할 수 있도록 장소도 대여하고 기술도 가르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창업하려고 느티나무 도서관 공간에서 지금 공간 빌려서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또 수제 맥주를 만들어 팔기도 하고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솔직히 맛 어떠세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향이 달라요.
향이 달라요?
드셔보세요. 저 여기서 먹었거든요.
음식 쓰레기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공유 냉장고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먹을 야채를 직접 키우는 텃밭도 있고요.
친구 생일 잔치를 위해 3층 텃밭 옆에 모였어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무슨 날은 아니고 그냥 모여서 같이.
아,
생일이야, 생일이에요.
음.
요즘 유튜브에서 외국인의 한국 생활 체험을 종종 보는데요. 우리나라의 쓰레기 분리수거나 환경산업에 관한 일들이 가장 놀랍다고 해요. 진짜 선진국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